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형들. 어, 요번에 나오는 아스달 연대기 연대기 소식이 좀 들려와가지고 영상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 같이 보면서 어, 대화를 좀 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컨텐츠입니다.
진짜 제가 이제 기대하고 있었던 게임이 아스달 연대기인데 어, 넷마블 쓰리엔이라서 이제 과금이 좀 걱정되긴 하지만 그래도 대기업에서 나온 게임이만큼 좀 재밌지 않을까 기대를 좀 많이 하고 있어요. 한번 같이 보시죠.
전쟁을 메인 콘텐츠로 하는 엠엠오알피지들은 사냥을 통해서 성장하고 연맹을 이루고 필드보스를 두고 경쟁하는 그런 플레이가 핵심인데요. 저희 게임도 이러한 플레이를 담고 있기 때문에 어, 큰 틀에서는 장르적인 유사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세력인데 이게 제가 프라시아 전기도 하고 뭐 히트도 해봤고 다른 것들도 많이 엠엠오알피지를 해봤지만 이 세력이 오히려 있으면 오히려 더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오히려 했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불소 또 아니면 아이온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냥 길드가 있지만은 같은 세력으로서 싸우는 게 오히려 같은 편도 있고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해봤었거든요. 근데 이게 열세가 만약에 아스달 세, 그 세력에서 열세가 되더라도 무법지역에서 이제 같이 도움을 주고 아니면 뭐 다 상대편에 쓰던가 이게 밸런스 조정이 된다고 하니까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서버의 전체 인원이 참여하는 경쟁인 만큼 전쟁 지역에서의 치열한 전투도
요거 마음에 들더라고요, 형들. 지금 보시면은 궁수 캐릭터인데 제가 이제 궁수 캐릭을 좋아하니까 언덕에서 지금 시즈 모드가 가능해요. 위에서 밑으로.
중요하지만 피브이피를 부담스러워하는 그런 이용자분들도 세력에 기여하실 수 있습니다.
개꿀.
전쟁 지역에서 몬스터를 잡아서 세력 점수를 올리거나 하루에 한 번 진행되는 세력전에 참여해서 사망 페널티 없이 전쟁을 즐기고 세력 납품과 전쟁 물자를 위한 요리나 장비들을 만들어서 거래소에 공급하는 플레이로도 전쟁 중인 이 아스대륙에서 재화를 모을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 말은 즉슨 어, 그 채집이나 뭐 요리나 이런 거 다른 P, 그 피브이 사냥을 통해서만 얻는 게 아니라 다른 걸로도 어, 게임 재화를 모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쌀먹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임.
이용자는 자신
근데 보통 그 핵과금러분들, 과금, 그 과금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채집이나 이런 거 되게 귀찮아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저것도 아마 좀 쌀먹이라든가 요런 게 이제 좀 잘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기본적인 이동부터 회피기, 상태 이상 스킬, 그리고 탈출 스킬들을
탈출 스킬 이런 거 있는 거는 이제 불소, 어 약간 그 이런 느낌이죠.
적절하게 활용함으로써 전투의 전략적인 재미를 느끼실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특히 파티 전투를 할 때 직업 역할이 강조된 전략적인 파티 전투를 경험하실 수 있는데요.
탱은 보스의 어그로를 끌어 방향을 돌려주고 딜러들은 후방에서 위치를 잡아서 명중률과 데미지 버프를 받으면서 딜을 넣고, 사제는 위치를 잡아서 광역 힐과 이중치유로 탱커를 보호하고 쓰러진 파티원들을 부활시키는 등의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파티 던전 재밌겠다.
여기에 부직업 시스템을 추가해서 힐러나 탱커가 없다면 부직업을 선택한 플레이어가 어느 정도의 힐러나 탱커 역할을 담당할 수 있게 하여서 원활한 파티 모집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연맹원과 세력원들과 함께 협동 플레이를 경험하면서 서로 돕는 그런 플레이를 통해서 오랫동안 끈끈해질 수 있는 인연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부직업으로 했을 때 얼마나 세지는지 모르겠네.
어, 아닙니다. 전투를 예시로 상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고투력의 유저 한 명과 여러 명의 약한 유저가 전투를 하게 될 때 약한 유저라도 진영을 갖춰서 후방을 노리면
지금 보면은 나온 사람들 거의 한 열일곱 명, 열댓 명, 한 열댓 명 되는 것 같은데 이게 플레이 시점인 화면이 이게 용캐릭인 것 같아요. 피가 계속 안 달다가
최종 명중 확률과 데미지가 높아집니다.
스턴을 맞고 땅바닥에 누웠을 때 피가 갑자기 많이 나는 게 보이거든요.
그리고 대상을 기절시켰다면 기절한 대상에게 최종 명중률과 피해량이 추가로 커지기 때문에 전투력이 부족한 플레이어도 이런 부분을 생각해서 협력 플레이를 한다면 전투력이 높은 유저와도 충분히 해볼 만한 전투가 될 것입니다. 경쟁과 피브이피를 좋아하지 않는 이용자분들은 생활 컨텐츠만으로도 게임 내의 영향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습니다. 숙련된 낚시꾼도, 요리사도, 사냥꾼도, 탐험가도 아스달 연대기에서는 되실 수 있습니다. 좀 더 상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낚시를 통해서 희귀한 물고기를 잡고 파티 던전을 통해서 좋은 등급의 장비와
근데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많, 많거든. 그러니까 쟁이나 피브이도 뭐 좋아하시는 분들 있지만 이렇게 채집이나 이런 거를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 저희 누나 같은 경우에도 그랬어요. 저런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걸 따로 빼준 것도 괜찮은 방법인 듯 싶어요.
의상 도안, 그리고 보스를 부입하게 해서 얻는 재료들은 아주 좋은 가격에 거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파티 던전도
또 꾸준히 세력 납품과 버프,
지금 파티 던전에서 나오는 아이템이 좋은 가격에 거래할 수 있다는 얘기는 교환 가능으로 나와준다는 얘기겠죠.
그중 가장 메인 컨텐츠는 네 명이 협력해서 보스를 공략하는 파티 던전입니다. 네 명이 파티를 이뤄서 보스를 공략하는 파티 던전은 아스달 연대기 탱딜 역할을 강조한 전투를 가장 잘 느끼실 수 있는 컨텐츠입니다.
이런 거 너무 좋다. 파티 던전. 제가 로스트아크에서 퍼크를 많이 했기 때문에 진짜 이런 거, 어, 컨트롤 좀 요하고 뭐 공략이 필요한 거 이런 것들은 좀 자신 있거든. 재밌고. 그리고 이게 아는 사람들끼리 하면 또 굉장히 재밌거든. 디스코드 하면서 하면.
어, 기대가 됩니다. 이것도 부파 시스템도 있더라고요.
파티원들이 함께 보스를 제압하고 보스의 패턴에 맞춰 공략하면서 함께 목표를 이루고 보상을 받는 재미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파티 던전에서는 고등급 장비나 장비 제작 재료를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성장에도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업데이트를 통해서 새로운 공략이 필요한 던전을 주기적으로 추가할 예정이며 더 많은 인원과 협력이 필요한 십육 인 레이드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피브이피보다 피브이이를 선호하는 이용자라면 사냥을 통해 성장하고 상위 던전을 공략하여 레이드를 이끄는 그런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세력 전쟁이 핵심인 만큼 다양하게 피브이피 재미를 느끼실 수 있도록 서버 간의 총력전이나 개척전, 그리고 공성전 같은 다양한 형태의 경쟁 컨텐츠도 업데이트로 준비를 많이 하고 있으니 기대 많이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로 크리에이터분들 외에도 다양한 방식으로 아스달연대기에 기여해주시는 이용자분들과도 성과를 나누겠습니다.
유저 환원 프로그램.
많은 노력과 시간을 들여 세력을 이끌어주시는 총세력장, 그리고 정치적 활동의 핵심인 투표에 참여해주시는 이용자분들, 연맹원들을 모집하고 이끌고 연맹 활성화를 위해 시간을 쏟으시는 연맹장과 연맹원분들 등 특정 소수에게만 성과가 돌아가는 것이 아닌 게임의 재미와 성장에 기여해주시는 이용자분들과도 성과를 나누자는 취지로 유저 환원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며 보다 상세한 프로그램의 조건, 환원해드릴 재화의 종류는 공식 포럼을 통해 빠른 시일 내 공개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유저 환원 프로그램이라고 해가지고 막 그 뭐 이십억, 삼십억 뭐 이렇게 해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뭐 백만 보석이라고, 보석이라고 써 있는데 이거는 백만 다이아겠죠. 그리고 현금처럼 쓸 수 있는 뭐 그런 포인트도 주고 오백만 포인트, 뭐 오십만 포인트 해가지고 굉장히 좀 같이 두루두루 그 시청자분들이나 유저분들한테도 갈 수 있는 여러 가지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공개하겠습니다.
자, 사월 이십사일 정식 오픈하니까 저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무법에서 이제 할 것 같은데요. 어, 저랑 또 이제 게임 같이 재밌게 하실 분들, 어, 저 열심히 할 거니까, 어, 같이 하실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에, 어, 오픈톡 남겨놓을 테니까요. 부담 없이 들어와서, 어, 같이 이런저런 얘기도 좀 하시고 좀 노시다가 같이 오픈했을 때 뭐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분들은 함께 하고, 아니면 뭐 소통하면서 정보 공유하고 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들.